휴일인 오늘 활동하기 좋은 날씨가 이어졌는데요. 월요일인 내일도 따뜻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바람이 다소 강하게는 불겠지만 서울의 낮 기온 이십육 도, 광주 이십팔 도까지 오르면서 평년보다 삼, 사 도가량 높겠는데요. 특히 내륙지방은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한편 영남 일부 지방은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소 강한 바람이 더해지면서 화재가 나기 쉬운 조건이니까요. 불씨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이 조금 끼어 있고요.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내일도 계속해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는 중부와 호남 지방에 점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또 아침에는 서해안 지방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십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육 도, 전주 이십칠 도, 대구 이십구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지만 서해와 남해상에는 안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